목적지를 말씀하세요.
칠포해수욕장.
이 장소로 안내할까요?
그래.
34번 국도 상주 영덕고속도로로 안내할게요.
그래, 니도 갈래? 대답을 안 하네. 간식 없지? 야, 자꾸 촌놈같이 그럴래? 어? 야, 바다 처음 와보나니? 뭐래요?
이름 뭐더라? 오만 건 다 잡히죠.
쥐치 같은 거 그런 건가?
쥐치, 어, 그래, 달고기지.
달고기 뭐. 아, 달고기 같은 거구나. 오, 나이스!
이야. 해시 올 필요 없는데 그냥 가라 그럴까요?
내 시대니까 이거 안 잡으려고 하지.
어메. 1타 몇 피?
일단 세 마리. 이모 한 마리 훅 몰래.
1타 120피. 어메. 이건 집이 이름 뭐로?
이거는 육각 쉘터요.
쉘터.
예, 요즘에는 쉘터가 대세입니다. 바닥이 없는 거. 쉘터는 바닥
그럼 잘 때는 어디지? 아, 여기서는 자는 데가 아니네, 그럼.
잘 때는 예, 여기는 먹고 즐긴 주거 공간. 예, 주거.
아, 분위기 좋은데.
예. 한겨울에도 이거 하나 쳐놔놓으면 따뜻해요, 안에 난로 하나 펴놓으면.
그래?
예.
뭐 잡고 오셨어요?
뭐라요, 형님?
와, 양태.
꾸구리.
꾸구리. 꾸구리하고.
성대.
이건 뭐죠?
저 위에 성대 아니
서대파. 서대파.
서대.
서대, 서대.
서대. 야.
서대, 양태, 성대, 뭐 전부.
야, 양태 이거 맛있는 고기거든요.
양태 엄청 맛있어요, 형님.
야, 양태 이제 우리 이거 해가지고, 이거 뭐 요리해가지고 맛있게, 맛있게 해가 드시죠.
그래. 오. 오케이.
예.
티모. 그리고 이거는 그거는 조금만 할 거니까, 아침에만 할 거니까.
아, 개인기라 그거는.
이거 유튜브 나오는 거라서 형님 칼림 잘 하셔야 돼요.
마늘 빻는 것도 노하우.
아, 깨 있어요.
끼어다니까는?
요, 박스에.
이게 또 주던데, 원래.
그래? 그건 깨 있어.
아, 깨뿌리가 있어.
가만있어 봐라. 이거 안 된다. 내가.
네, 일단 잡으세요, 형님. 응. 잡으신데.
야, 이런 걸 그냥 뚝딱 만들어 버리네요.
예, 막걸리, 동곡 막걸리입니다.
참 잘한다. 이.
쫄복인데.
아, 예측?
쫄복?
오.
쫄복입니다. 오늘 뭐 모조리 갈 수 있습니다.
먹어봐 죽는지 사는지 한번 보자.
오, 이거는 뭐 그냥 죽기 아니면 살기 아니겠어요, 이거.
아,
이거 물이 절로 이거 일로 그냥 자요. 밑에 이거 깔고.
다리 쭉 뻗을 수 있어요?
나는 쇼다리니까 새로 이으면 돼. 안 되면 요거 붙이면 되거든.
어, 그러네. 내일 보시다.
예.
티마 잘 잤어? 잘 잤어? 더 자자.
오늘은 비 예보가 있습니다. 안전운전하세요.
일로 좀 찍어주세요. 일로 이거 누른밥 조금.
아, 고기 잡냄새 난다.
예, 많이 나요.
후추를 그만이 넣는데.
하지마. 식탁으로. 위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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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. 위로 가, 위로. 한 놈 어디 갔어? 뛰어와. 뛰어, 뛰어, 뛰어.
같이 먹어.